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청로에 있는 김덕 어, 교수 음악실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른쪽에 계신 색소폰을 들고 계신 분이 바로 세계적인 색소폰 연주자로서 미국, 유럽 등에서 초청을 받아서 공연도 하시는 색소폰 연주자이십니다. 그런가 하면 제가 태어나서 어, 노래를 벌써 구백칠십 곡을 불렀는데 첫 번째 노래, 노래 지도도 해주시고 오늘도 노래를 도전했잖아요.
예, 예.
요즘엔 그냥 연습도 안 하고 바로바로 도전하잖아요.
그러니까 대단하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가 하면 제가 작사한 노래 하늘이 주신 사랑 노래를 어, 부르는 천재 가수 김용순 가수님 오셨습니다. 오늘 김용순 가수님 때문에 이 무대가 있었는데 이게 색깔이 크로마키 무대인데 이거 어, 정확히 공인까지 십삼만 이천 원 들었습니다.
마, 맞아요. 예. 대단하셔.
그리고 어, 우리 김용순 가수를 유럽의 그 유럽 연맹 회장?
회장님, 총연합회 회장.
회장님께서, 총연합회 회장님께서 김용순 가수의 노래를 듣고 정말로 야 노래 너무 최고로 잘한다 해서 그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찍으러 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에, 그래서 이 김용순 작사를 제가 했고 작곡하신 하늘이 지상의 김용순 가수님인데 우리가 제가 육 년 전부터 이 국제협상예술원을 만들어서 마케팅 공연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이제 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여러 사람이 후원을 했고 이제 앞으로 기업의 후원을 받아가지고 일반 가수들을 위해서 개런티도 받고 또 이익금도 받는 이런 비즈니스 공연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한다 한다 그러는데 이제 저는 이것을 해가지고 어 이거 했다는 거 가지고 저는 절반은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끝없는 도전을 하고 있는데 우리 김용순 가수님께서 김덕 작곡가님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면.
너무, 너무 훌륭하셔서 음악이 천재시니까요.
네, 네, 네.
에이,
네.
<laughs> 그래서
그냥 <laughs> 음악이 천재이십니다.
과찬. <laughs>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네.
예, 그래서 오늘 교수님의 또 세계적인 연주자 색소폰, 귀한 색소폰 연주를 청해 듣기로 하겠습니다.
네.
어떤 곡 해주시겠습니까?
잔일이 선배님의 에, 뜨거운 안녕.
뜨거운 안녕. 아, 저도 그 노래 불러왔습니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감사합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저 색소폰 연주 이 노래 제가 처음 듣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 공연은 그 일반 공연이 아니고 이렇게 어, 국제협상예술원 예술 마케팅 공연으로서 이번에 후원을 어, 지식산업센터 분양 전문가인 김혜성 이사님, 예, 피부관리 전문가인 이영시 원장님, 음악교수인 김덕 작곡가님, 그리고 저 이종선 네 명이서 이렇게 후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꾸준히 가수분들을 제가 자금이 좀 됐기 때문에 가수를 초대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이 국제협상 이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 Art is not consumption but the investment for marketing. 예술은 소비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업의 마케팅을 위한 투자다라는 슬로건으로 이 예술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공연을 보기 때문에 그 공연을 보고 그 기업체의 현수막과 그 공연이 끝나고 나서 연결되는 홍보 동영상을 통해서 기업의 홍보도 되고 매출도 올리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걸 육 년 동안 노력해가지고 과거에도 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를 이 프로젝트를 에, 예, 그 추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수님 색소폰 연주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전국적인 관심을 받았던 해운대 엘씨티가 전세내 일 순위 청약 마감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모두 주저할 때 엘씨티를 선택한 분들은 성공할 자격이 있는 현명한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엘씨티의 진정한 가치와 명성을 완성시키는 마지막 퍼즐, 초대형 복합 쇼핑몰 더몰이 탄생합니다. 누구나 갖고 싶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가치와 자부심의 정점, 엘씨티 더몰을 소개합니다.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휴양지 쇼핑몰처럼 국내 유일의 beachfront 상업시설인 Lct The MALL 또한 해운대 백사장과 가장 가까운 최고의 위치로 쇼핑의 즐거움과 여유를 만끽하려는 고객들에게 최고의 hot place이자 부산의 랜드마크를 넘어 대한민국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연 천삼백칠십만 명이 방문하는 세계적인 관광 휴양지 해운대는 구남로와 이어지는 쇼핑벨트를 구축하며 마린시티와 센텀시티, 해운대 신시가지 등 육만여 세대의 든든한 배후 수요와 천오백 세대의 엘씨티 더샵과 레지던스의 고정 수요까지, 여기에 엘씨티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전국적인 인지도를 더해 지속적인 고성장은 물론 삼백육십오 일 비수기 없는 특급 상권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거대한 성공을 만들어줄 엘씨티 더몰의 leading tenant. 부산 필수 방문 코스인 스카이 전망대와 육성급 시그니엘 호텔, 가족 고객들로 가득 채워질 실내외 워터파크, 해운대와 맞닿은 ocean view 레스토랑, 요소요소에 자리한 식당가는 수많은 고객들을 부릅니다. 최고의 약속 장소가 될 대형 미디어 파사드, 개방감을 극대화시킨 통로와 각종 테마의 라운지를 배치해 쾌적하고 즐거운 쇼핑 환경을 제공하여 고객들의 체류 시간을 늘려주며 leading tenant로부터 유입된 고객들을 상업시설로 연결시켜 성공 투자로 인도합니다. 또한 사시사철 이어지는 이벤트, 프로모션과 적극적인 상가 활성화 프로그램을 통해 투자자가 성공할 때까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님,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에게 최고의 위안과 행복을 선물하는 엘씨티 더몰은 다시 없는 기회입니다. 귀하의 값진 성공 드라마와 함께하겠습니다. 엘씨티 더몰.